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개동으로 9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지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뭐 전철역은 그렇게 가깝지는 않지만 그래도 생활 인프라가 완벽하게 구축이 돼 있고, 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신중동도 생각보다 가깝습니다. 신중동도 생각보다 가깝게 중동 생활권을 이용하실 수 있게 준비가 돼 있는 심곡동입니다. 심곡동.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뭐 아파트 주차장도 있지만 주차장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 외부로 이렇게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도 많습니다. 왜냐? 가장 큰 장점은 이 공원입니다. 이 복사골 공원이 있기 때문에 집 앞에 나오셔서 간단하게 산책도 하시고, 여기 뭐 농구장, 테니스장 다 많아요. 그래서 운동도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집 앞에 공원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전망 view가 다 막히지 않는 view예요. 예, 막히지 않는 view여서 편하게 생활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마무리 단계입니다. 예, 주차장은 아직 깔끔하게 마감은 되어 있지 않고요. 마무리 단계로. 그리고 이렇게 나홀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차장은 다 100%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니까 주차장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직은 공사 마무리 단계니까 주차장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제가 타입별 각각 영상 리뷰 한 번씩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1호 타입, 2호 타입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1호 타입은 주방이 좀 작은데 2호 타입은 주방이 좀 넓습니다. 그래서 1호는 동향, 2호는 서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동서향을 선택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호 타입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 여기 벽지 사용하지 않고 벽면도 다 타일 마감입니다. 예, 고급지게 마감을 쳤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4칸입니다. 여기 긴 쪽은 우산꽂이가 들어가고요. 가운데 매립 선반으로 해서 위에 3칸, 아래 3칸으로 해서 수납 공간은 키 큰 장 4칸으로 준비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는 선반으로 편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신발장 키 큰 장 4칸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하브트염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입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와, 여기 타일도 이 메인 욕실에서 나오는 곳인데 타일도 다르게 시공을 해놨어요. 보편적으로 이렇게 하지 않는데 섬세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거실이 어마무시합니다. 거실이 어마무시하고 주방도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생각보다 굉장히 넓은 평수예요. 그리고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가장 큰 장점은 막힘없이 공원view입니다. 공원이에요. 앞에가 복사골 공원입니다. 공원이 굉장히 큽니다. 운동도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뭐 테니스장, 축구장, 농구장 비롯해서 다 있습니다. 그리고 놀이터까지 다 있으니까 자녀분들 산책도 하면서 자녀분들 편하게 놀이터도 이용하실 수 있고 운동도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복사골 공원 굉장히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서향입니다. 서향. 여기 대각선이 북향이고 이쪽 서향이기 때문에 오후에 햇살이 들어오는 집이고요. 아트월 같은 경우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자리, 6인용 소파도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편안하게 소파자리 잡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거실폭은 4m 60입니다. 평수에 맞게끔 굉장히 여유롭게 거실이 4m 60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고요. 주방이 생각보다 크게 뽑았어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기는 한데 안쪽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좀 갈색 톤이라고 해야 될까요? 브라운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춰서 일반 의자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3구 쿡탑은 가스렌지가 들어갑니다. 후드 깔끔하게 마감 시공 들어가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주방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에 거실창 맞바람 칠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키 큰 장이 따로 없지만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시고요. 상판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은 냉장고 자리긴 합니다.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냉장고로 틀을 만들어 놓진 않았습니다. 그냥 편하게 냉장고 준비하시라고 뭐 3개, 4개 여유롭게 냉장고 들어갑니다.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어요. 그리고 주방 뒤쪽도 다용도실, 좀 통베란다로 준비가 됩니다. 자, 뒤쪽 다용도실 보시게 되면은 통베란다예요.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넣어놓으시고요. 그리고 네, 이쪽은 이제 보일러실하고 실외기실이 반대편으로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철문이에요. 철문 시공이 들어갈 거고요. 편하게끔 여기 통베란다로 주방 뒤쪽에서 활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생각보다 다용도실 넓어요. 자, 주방과 거실만 보셔도 굉장히 넓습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안방은 요 거실 뒤쪽으로 준비가 되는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안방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자, 안방 보시게 되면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근데 안방이 조금 아쉽지만 안방 창문이 없습니다. 여기 창문이 있는데, 뒷베란다 창문이거든요. 뒷베란다 창문이기 때문에 베란다 뒤에 문을 같이 열어주셔야 환기가 되실 겁니다. 자, 안방을 보시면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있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예요. 안방이, 와, 집이 이렇게 넓은데 안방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아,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안방은 3400에 3500 사이즈밖에 되지 않아요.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거든요. 집이 굉장히 넓은데 안방은 그렇게 큰 편은 아니다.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 거기에 부부 욕실입니다. 예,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부부 욕실은 환기창 들어갑니다. 환기창 들어가고 일반 샤워기, 그리고 수납장, 세면대 변기입니다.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코너 선반과 젠다이 선반도 같이 설치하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조그맣게 이렇게 샤워기가 그래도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 두 번째 방부터는 넓어집니다. 자, 두 번째 방 보시면은 에어컨, 두 번째 방까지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만한 사이즈로 두 번째 방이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안방이 좀 작아서 그렇지 중간방 작은 방은 넉넉하게 준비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생각보다 사이즈, 침대, 뭐 소파, 책상을 놨는데도 정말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자녀분 방입니다. 어떻게 보면 안방보다 더 큰 느낌이 들어요. 오셔서 보시면은 진짜 안방보다 더 큰 느낌이 듭니다. 자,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자, 사이즈는 4100에 2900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안방보다 큰 느낌이 들어요. 4m가 넘는 방이거든요. 안쪽으로 4m가 넘기 때문에 여유롭게 자녀분들 생활하실 수 있게끔 두 번째 방은 굉장히 넉넉하게 에어컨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입구 옆쪽으로 준비가 됩니다. 입구 옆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은 조금 아쉽지만 에어컨이 안 들어갑니다. 두 번째 방까지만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 방이 원체 넓었어요. 근데 세 번째 방도 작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생활하실 수 있는 사이즈, 그리고 여기도 서양창, 그리고 창문을 다 크게 뽑았어요. 보편적으로 반창으로 많이 뽑는데 창문을 길게 뽑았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끔 햇살 잘 들어오게끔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여유롭게 여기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폭은 3000이고요. 안쪽으로 깊숙하거든요. 안쪽으로 사이즈 보시게 되면은 3200에 3000 사이즈입니다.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요 정도 사이즈면은 무난하게 자녀분들 3종 가구 활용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 욕실은 환기창이 있었는데 메인 욕실은 환기창이 없네요. 근데 메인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파티션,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네요. 방 3개, 화장실 2개, 막힘없는 공원 view, 거실, 주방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는 타입입니다. 다용도실도 통베란다로 넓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빨리 오셔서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생각보다 가격 비쌉니다. 이렇게 공원 view 대형 평수는 그리고 입지도 정말 좋습니다. 입지도 정말 좋기 때문에 고객님이 생각하셨던 가격 상상 그 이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집 구매하실 때 좋은 집으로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